레노버 k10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 6플러스128G LTE 태블릿개봉 후글로벌 룸, 152,600원 할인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 에 있어요. 레노버 k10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 6플러스128G LTE 태블릿 개봉 후글로벌 룸, 152,600원 할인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 에 있어요. 레노버k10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 6플러스128G LTE 태블릿개봉 후글로벌 룸, 152,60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 6 플러스 128G LTE 태블릿 개봉 후 글로벌 롬. 152,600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 6 플러스 128G LTE 태블릿 개봉 후 글로벌 롬. 152,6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 PC 10.6인치, 6+128G LTE 태블릿 개봉 후 글로벌 롬 152,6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